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를 선택할 때 크게 4가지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데요. 가장 최상위 태블릿은 바로 아이패드 프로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최신 모델은 M4 칩이 탑재한 모델인데 나노 텍스처 디스플레이 글래스 옵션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이패드 에어 7세대는 얇고 가벼우면서도 성능이 대폭 향상되어 일상용이나 학습용으로 탁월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 프로 7세대 13인치는 고사양 작업이나 콘텐츠 제작에 최적화된 모델로 전문가들에게 유리하죠. 예산과 활용 목적을 고려해 현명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하단 링크에서 가격 비교도 잊지 마세요. 아울러서 하단 URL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절약된 금액대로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비교해보시고 알뜰하게 사용해보시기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